안녕하세요, 이수게라지입니다. 그 냉장고를 부탁해처럼 15분 만에 정비를 하는 내 오토바이를 부탁해를 한번 해볼까. 두카티 파니갈레 V2인데 데스모 정비를 할 거예요. 시건방 떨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미세 누유가 없도록 꼼꼼히 작업해서 전방 기통도 미세 누유가 있지만 후방 기통이 누유가 좀 많이 심합니다. 이미 세척을 한번 했는데도 그 다음에 새어 나온 것들로 이렇게 오염이 된 거거든요. 실리콘 본드로 실링하는 거야 뭐 당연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될 수도 있어요. 면 자체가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오일스톤 같은 걸로 면 정리도 하고 뒤틀림이나 이런 것도 다 점검해 봐야 됩니다. 후방 매니폴드 깊숙한 안쪽, 이쪽이 좀 심하거든요. 뭐 V2 뿐만 아니라 V4도 여기가 심하고, 반대쪽에도 보면 이렇게 누유 흔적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닦으면 지워지는 누유 흔적들이거든요. 근데 미세 누유는 워낙 다른 두카티들도 다 그렇지만 파니갈레가 좀 더 누유가 심한 것 같아요. 나중에 헤드 면 쪽 작업할 때 클리닝을 다시 하겠지만 이 보시면 이게 다 지워지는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파츠 클리너만 살짝살짝 분사해도 엄청 깨끗해집니다. 앞으로는 누유가 안 되게끔 잘 작업을 하고 세척까지 꼼꼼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이 실리콘 조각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예 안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어디서 정비를 받았던 엔진 오일을 빼보거나 오일 strainer를 보면 무조건 다 실리콘 조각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해도 솔직히 아주 소량은 엔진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완전 분해해서 오버를 하지 않는 한은. 근데 이런 게 하나라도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요. 미치겠어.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제가 이렇게 가스켓 본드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싫어해서 아주 공들여서 해도 솔직히 아주 조금은 들어가요. 이거 뭐 좀 다른 방법 없나? 이거 너무 전통적이야, 이 방법은. 그리고 자꾸 미세 누유가 심하니까 이 실리콘 재질을 자꾸 바꾸면서 점점 더 제거가 안 되고 점점 더 조각이 엔진 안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성분으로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답답합니다. 아, 그리고 저 진짜 너무 힘들어 요새. 아, 좀 쉬었다 해야겠다. 날씨가 왜 이렇게 덥죠? 저 진짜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너무 할 게 많고 두카티는 한 대 한 대 별거 아닌 것 같은 것도 하다 보면 미궁으로 빠져드는 경우가 많아서, 뭐 어젯밤만 해도 제가 파니갈레 V4S 백미러 하나 빼는데 1시간 걸렸어요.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왜냐면 뭐 얘는 V2지만 백미러 고정 볼트가 이 안쪽에 있는데 이게 은근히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약간 이 각도가 좀 비틀어져 있다 보니까 핸들하고 계기판 때문에 공간이 협소해서 공구를 넣고 이렇게 제끼다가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이 연장질을 할 때 지면과 평행으로 좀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이제 습관이 들어있고 그게 자연스러우니까. 근데 두카티들은 고정 브라켓이나 볼트 자리들이 묘하게 이렇게 막 5도, 10도씩 꺾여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그냥 대충 보고 힘을 줘서 돌려버리면 볼트 머리가 엄청 잘 망가져요. 여기 지금 손도 잘 안 들어가는데 볼트를 망가뜨려 놓은 차가 하나 어제 있어가지고, 아니 나는 백미러 떼고 빨리 어퍼 카울만 뗀 다음에 이것저것 하고 다시 덮으려고 그랬는데 백미러 볼트 뽑는데 1시간 걸렸다니까요. 와, 다 망가져 있어가지고. 이런 것처럼 두카티는 그냥 다 힘들어. 그냥 내가 못하나 봐. 뭐 어쨌든 지금 너무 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담배 한 대 피고 해야지. 이걸 언제 다 하지? 뭐 방전된 차, 방치한 차, 시동 안 걸리는 차, 냉각 안 되는 차, 냉각수 새는 차, 에러 코드 뜨는 차, 누유되는 차, 다양합니다. 이걸 빨리 다 해야 되는데. 네, 여러분, 여기 지금 함정 카드가 하나 숨어 있는데 혹시 눈치채신 분 계신가요? 저 빨갛게 두카티인 척하고 있는 얘는 빨간색으로 두카티인 척하고 사이에 숨어 있었지만 전설의 혼다 CBR400RR이죠. 근래 보기 드물게 굉장한 민트급의 CBR400RR입니다. 이 차주분의 성향이 바이크만 봐도 느껴져요. 근본 of 근본 요시무라 스텐 머플러까지 끝났지. 머플러 스테이까지 이렇게 광택을 내놓으셨네요. 이 차는 그냥 뭐 단순 냉각수 누수 때문에 오셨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만져야 됩니다. CBR400RR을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요. 제가 옛날에 일제차 많이 할 때 제가 소생시킨 CBR400이 아마 진짜 과장 안 하고 300대는 될 겁니다. 아, 뭐 개소리 그만하고 담배나 한 대 피고 들어갈게요.
기존에 있던 누유 흔적들을 깔끔하게 다 지웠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누유 흔적이 엄청 많았거든요. 엄청 깨끗하게 세척 작업이 잘 됐습니다. 아, 진짜 똑같이 만들었네. 아, 사랑한다고 씨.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잘 만들었다. 좋겠다, 잘 만들어서. 아, 자기야 미안. 그렇지. 오늘도 이렇게 밤 12시까지 하고 매일매일 출퇴근이 테스트 주행 타임입니다. 일하는 중간에는 당일날 뭐 갑자기 오시는 간단한 정비나 엔진오일이나 소모품 이런 거 갈아드리느라고 테스트 주행 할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아니 지금 내 하이퍼모타드를 마지막으로 탄 게 언젠지도 모르겠네. 이 차는 파니갈레 V4고요. 잠깐, 백미러가 없네. 백미러 없는 거 좀 불편한데. 냉각에 좀 문제가 있으시대요. 그래서 오셨을 때 증상은 같이 확인을 했는데 그래도 시운전은 해봐야 됩니다. 벤치 테스트 할 때 증상은 아무리 확인했어도 파니갈레 V4는 라디에타에 열기를 식혀주는 냉각팬이 두 개거든요. 좌우에 하나씩. 근데 오른쪽 거는 돌고 왼쪽 거는 안 돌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시운전은 해봐야 됩니다. 예열이 안 됐으니까 탄력주행으로. 아니 뭐 탄력주행으로도 이렇게 빨라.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누가 보면 돈 엄청 많이 버는 줄 알겠네. 두카티가 조금 까다로운 것도 사실이잖아요. 모두가 인정하듯이. 그래서 수리하는 속도가 좀 느려요. 수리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일은 많이 해도 솔직히 돈은 많이 못 법니다. 여러분, 갈비집, 칼국수집, 갈비랑 칼국수 팔아서 건물 올렸다는 사람은 많이 봤죠?
오토바이 정비해갖고 건물 올렸다는 사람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오토바이 센터 뭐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안 비싼 겁니다. 뭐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이런 소리 하는 거겠지만 우리나라 물가나 생활 수준이 어느 선진국 못지 않은데 그런 거 치고는 지금 정비 쪽 공인비가 아직 되게 저렴한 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유럽이랑 미국은 시간당 공인비가 100달러가 넘어요. 지금 한국 돈으로 14만 원이죠, 시간당. 지금 시간당 공인비 뭐 10만 원 이렇게 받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거의 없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당 공인비를 10만 원을 받는다 해도 지금 물가나 소득 수준 대비 정비 공인비가 지금 저렴한 거예요. 지금이 바로 대한민국에서 수입 바이크를 타기 가장 저렴한 때다. 아시겠습니까? 좀 있으면 아마 많이 오를 겁니다. 솔직히 뭐 까놓고 말해서 오토바이 센터들 가장 큰 수입원은 보험 처리예요. 보험 처리. 왜 그럼 너 보험 처리로 뭐 해먹는 거 아니냐? 아니, 해먹는 게 아니라 수리비를 주인이 안 주고 다른 사람이 주잖아요. 그러니까 정당하게 제값을 다 받는 거죠. 그게 눈탱이를 뭐 보험 처리를 했다고 해서 돈을 많이 받는다 이게 아니라 보험 처리를 할 때 비로소 제값을 받고 있는 거예요. 차주분들한테는 이게 오토바이 센터는 조금 묘합니다. 일반 자영업이랑 좀 달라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의 그런 손님들하고 유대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일단 센터 사장이 일단 100% 다 라이더다 보니까 라이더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이렇게 비싼 오토바이들 뭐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한테도 몇 천만 원짜리 오토바이는 비싼 오토바이잖아요. 뭐 수리비 몇십, 100, 200씩 나오면 누구한테나 다 비싼 금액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센터 사장들 입장에서는 조금 그런 거를 참작을 안 해줄 수가 없고. 와, 나 근데 왜 이렇게 말이 많지? 내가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었나? 정비사들, 센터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뭐 고장이 나든 사고가 나든 어쨌든 다 좀 안 됐기 때문에 제값을 받고 해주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다 참작을 해주는 게 그건 거예요. 근데 그것조차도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말은 바로 하자. 공인비가 비싼 게 아니라 부품값이 비싼 거지. 수리비가 뭐 300 나오면 부품값이 대부분이지 공인비가 대부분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쨌든 오토바이 이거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요새는 미수선 처리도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오토바이 센터의 수입원 중에 큰 축이 사실은 근간이 무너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도 임대료도 내야 되고 인건비도 내야 되고 또 오토바이 센터는 설비도 많잖아요. 앞으로 공인비가 아마 많이 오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당 부가세 포함해서 66,000원을 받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돈 버는 기분이 하나도 안 듭니다. 제가 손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입니다. 그럼 또 누가 이러겠죠. 시간당 66,000원이면 너 하루에 8시간 일하며 하루에 너 48만원 버냐? 이러시는 분들 분명 계시겠죠. 이게 무슨 기적의 노가다식 계산법입니까? 노가다 하루 일당 20만원 번다고 한 달에 600만원 벌어요? 아니잖아요. 사실은 일을 안 나가는 날도 있고 못하는 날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고. 오토바이 정비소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에 8시간 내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8시간 내내 일을 했다고 쳐 48만원에 하루 소득을 올렸다 해도 요새 다 주 5일째 하시죠. 이제 완전히 주 5일째가 정착이 됐죠. 일주일에 5일씩 4주 하면 편하게 50만원으로 계산할게요. 그러면 한 달 총 매출이 1,000만원인데 여기서 몇 프로가 순수익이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임대료, 관리비, 공과금, 설비 유지비 이런 거 세금 다 떼야겠죠? 얼마가 남을 것 같으세요? 500만 원도 안 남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저희 매장 시간당 공인비를 한 달 내내 풀 가동으로 받는다 쳐도 500이 안 남는다니까요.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죠? 공인비가 아마 10만원 이상으로 오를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안 그러면 유지가 안 돼요. 특히 임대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해서 어쨌든 자기 개발도 하고 더 성장해서 그냥 건물을 살려고요. 그냥 정비만 해서는 건물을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그 유튜브로 어떻게 건물을 살 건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똥을 싸라. 아니, 일단 유명해져라. 그러면 사람들이 똥을 쌀 것이다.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 신호는 무슨 밤 12시에 신호가 왜 이렇게 많이 걸려. 진짜 누구 미치는 거. 잠깐만, 이거 찍히고 있는 거 맞아? 팬이 도는데 멈춰 한번 보자. 이 차주님이 오토바이의 바람이 앞뒷바퀴가 공기압이 거의 없는 상태로 타고 오셨더라고. 여러분, 공기압은 무조건 자주 체크하셔야 됩니다. 병적으로 체크하셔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토바이가 지면에 닿아 있는 유일한 두 가지 부품이 앞타이어와 뒷타이어인데 얼마나 중요해요. 엔진오일 체크보다 공기압 체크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주일에 한 번 발이 나가신다? 일주일에 한 번 발이 나가기 전에 무조건 공기압 체크하시는 거 전 추천드립니다. 그 습관이 언젠가는 슬립도 한번 막아줄 거고 대형 사고도 한번 막아줄 거예요. 안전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하면 안 됩니다. 팬이 멈추질 않습니다. 좀 달렸는데도. 네, 다음날 이제 매장으로 출근을 완료했는데 여전히 냉각팬은 계속 도네요. 이제 좀 전에 꺼지긴 했는데 이렇게 주행을 해봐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두카티는.
아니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거 이 정도면 불량 아니야? 진짜 같이도 만들었네. 아, 이게 말이 됨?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좋겠다 씨마. 아 잠깐만, 욕 안 할게. 아, 그렇지. 어? 나 오늘 4대 수리해야 돼. 빨리 끝내자 우리. 잠깐. 아니 왜 이렇게 카메라만 키면 못하는 거야? 따이씨. 일단 시동을 걸 수 있을 만큼 다 조립을 했고요. 맞나? 잘 되겠지? 왜 이렇게 무섭지 할 때마다. 자, 에러코드 없고. 과연 일발 시동? 기본이지, 기본. 이제 마지막 최종 찐막 시운전을 마지막으로 해보고 이상 없으면 차주님한테 전화해서 출고 안내를 해드리고요. 작업은 굉장히 잘 됐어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비가 살짝 오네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더워 죽겠어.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 제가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아마 타이어 상태도 엄청 좋을 거야. 그죠? 좋은 오토바이 특징, 끌바만 해도 느낌이 달라요. 끌바만 해도. 어우, 브레이크 너무 잘 듣는데? 앞브레이크 너무 좋고 뒷브레이크도 좋고 클러치도 괜찮고요. 엔진 소리 너무 좋고 스로틀 반응도 너무 좋고 정비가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상태가 아주 좋네요. 영상을 보셨다시피 두카티 데스모 정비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평소에 관리를 잘 하시고 타이어 교체라든지 대속기아 체인 교체라든지 포크가 터졌다든지 이런 부분이 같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데스모 정비 비용이 막 그렇게 비상식적으로 비싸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공식 서비스 센터든 두카티를 취급하는 타 사설 업체든 간에 두카티 전차종 전부 다 데스모만 딱 진행하면 다 100만원 언저리면 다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뭐 일부 기종은 조금 더 비쌀 수도 있고 일부 기종은 조금 더 쌀 수도 있죠. 데스모 정비가 비싸다 비싸다 하는 건 데스모 정비를 진행하다 보면 전체 점검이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좀 굵직굵직한 정비 비용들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은 두카티뿐만 아니라 BMW나 일제 바이크들도 거의 비슷한 정비 비용과 비슷한 소모품 비용으로 동일한 마일리지에 계속 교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항목들이잖아요. 그래서 데스모 정비를 하러 갔는데 데스모 정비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바이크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다른 문제들을 한 번에 정비하다 보니까 뭐 200만 원도 나오고 300만 원도 나오고 400만 원도 나오는 거지, 이번 파니갈레 V2처럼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뭐 소모품 교체할 거 하나도 없고요. 뭐 타이어라든지 패드, 뭐 대소기아 체인 전부 다 뭐 완전 A급이고 뭐 쇼바 같은 거 다 멀쩡하고 딱 데스모 정비만 하고 끝났단 말이에요. 데스모 정비는 밸브 간극 조정, 고무로 된 헤드 커버 가스켓 교체, 점화 플러그 교체, 에어클리너 필터 교체, 기타 부위 유관 검사, 관능 검사 뭐 요 정도만 하고 이상 없으면 끝이에요. 진단기로 스캔 한번 해서 과거 기록들도 보면서 혹시 이 바이크에 숨겨진 문제가 없는지, 앞으로 발생할 수도 있을 법한 문제는 뭔지 이런 것들 파악하고 데스모 램프 점등된 거 소거시키고 이 정도만 하면 거의 얼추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뭐 데스모 정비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데스모 정비가 보통 뭐 24,000km, 뭐 30,000km 이렇게 타야 데스모 정비 시점이 도래하는데, 여러분 R1이나 1000RR은 그 정도 타면 이 정도 돈이 안 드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탈리아 프리미엄 바이크의 독특한 정비 프로그램에 비하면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정비 비용이 싸다고까지 보여지거든요. 데스모 정비만 하면 동급 배기량의 일제 차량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정도의 유지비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뭐 제가 올려치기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잔고장 심하고 이상한 트러블 생기면 못 잡는 건 팩트예요. 정말 어렵고 까다로운 건 맞는데 어쨌든 잘 운행하던 차는 데스모 시기가 도래해서 데스모 정비만 할 경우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다, 그 말을 하고 싶어서 여러 번 강조한 거고요. 아니 클러치가 분해를 해보니까 조립이 잘못되어 있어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저도 실수합니다. 사람이니까요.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아니 이 플레이트를 두 개를 넣어놨어. 아니 아예 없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하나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아마 과거에 클러치 디스크를 신품으로 교체할 때 이게 하나 깊숙한 데 박혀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잘 안 빠져요. 이게 있는 줄 모르고 그냥 새 걸 하나 더 넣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프링 플레이트도 이게 그냥 링 같아 보여도 나름 스프링 기능을 하는 이렇게 오목하게 생긴 건데 이 방향이 있어요. 근데 방향을 반대로 조립을 했더라고요. 원래 있어야 돼. 이게 생각보다 그래도 좀 두껍거든요. 엄청 얇은 와샤 같은 거는 뭐 하나를 더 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이게 은근히 좀 두꺼운 편이라 이걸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얘까지 반대로 넣고 friction 디스크를 넣고 스틸 플레이트를 넣었기 때문에 약간 이상 마모도 오고 클러치 팩 상태가 전체적으로 좀 이상해요. 근데 그렇다고 통으로 교환하자니 아깝기도 하고 멀쩡해 보여서 문제 있는 것만 선별적으로 빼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중고품이 있어서 중고품으로 좀 중간중간에 섞어가면서 그 클러치 팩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파니갈레는 건식도 비싸지만 습식도 비싸요. 쓸 수 있는 건 써야 됩니다. 문제가 좀 있어 보인다고 이걸 다 갖다 버리고 통째로 클러치 팩을 새로 사기엔 좀 아까워서 그렇게 좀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부품이 없는 거는 많이 봤는데 하나 더 있는 건 또 오랜만에 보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건 작업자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두카티가 족같은 겁니다. 이게 지금 꺼내서 보니까 이렇게 잘 보이지만 이너 허브에 이렇게 박혀 있으면, 저 깊숙한 데 있으면 오일 색깔 검게 묻어 있고 하면 잘 안 보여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발견해서 바로 잡으면 되는 거죠. 뭐. 뭐야, 왜 이렇게 안 돼? 아니, 클러치 안 하는데도 왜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냥 이런 거 대충 일제 바이크들은 대충 그냥 왼발로 툭 치고 엉덩이로 밀어 넣으면 다 들어가는데 개 같은 거 존나. 공식 서비스 센터만이 할 수 있는 작업이 분명히 존재하고, 반대로 사설에서만 할 수 있는 좀 다크 다크한 어둠의 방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를 다 다니시면서 장점만 취하는 게 올바른 라이더의 자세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사설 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최대한 올바른 방법으로 정비를 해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때로는 어둠의 방법도 많이 사용합니다. 완전 FM을 추구하진 않아요. FM만이 정답은 아니거든요. 저는 정답을 추구하지 FM이 정답이라고 정해놓고 그대로만 하진 않아요. 말 그대로 정답. 그리고 그 정답이라는 거는 계속 진화하고 계속 바뀝니다. 어쨌든 공식 서비스 센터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우리가 두카티든 혼다든 뭐든 간에 정비사든 라이더든 어떤 극한 상황에 몰렸을 때 결국 매달리고 애원할 곳은 서비스 센터밖에 없다. 아, 여기 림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상해 있어요. 허허 허허, 휠 수리를 해야 될 정도는 아닌데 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보기가 안 좋아서. 이게 또 유튜브 구독해 주시는 분이거든요, 차주님이. 그럼 제가 또 뭔가를 해드려야겠죠. 가만히 있어보자. 와, 여기는 뭐야? 그냥 라카치를, 마르케지니 스티커 위에다 라카치를 그냥 해버렸네. 왜들 이러는 거야. 아, 휠을 한번 재생 교정을 한번 하고 싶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또 수리하는 부위가 많고 이거 뭐 당장 타는데 크게 뭐 지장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너무 디테일하게는 못하고 아주 짧은 시간만 사용해서 조금은 이 림 끝부분이 너무 지금 까진 데가 많으니까 조금만 리터치 좀 하겠습니다. 공짜로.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서비스로, 그냥 구독자분이시라 서비스로 해드리는 거니까 너무 <laughs> 대충 한다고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이게 너무 림이 다 상했잖아. 아, 이 귀한 바이크에 림이 다 상했는데 타이어도 뺀 마당에 시간 잠깐만 투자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리터치 하는 거니까, 제대로 하려면 그냥 다 완전 올바라시 해야 됩니다.
라카 인생 20여 년, 라카의 극에 달한 자가 됐습니다. 라카 특징, 너무 욕심내서 많이 뿌리면 그 층이 지기 때문에 더 이상하거든요. 그냥 적당히 뿌리고 말아야 됩니다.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아까보단 낫잖아. 이 정도면 대충 리터치 한 거 치고는 훌륭하지 않습니까? 서비스로 뭐 하나라도 해드리려고 시간 짧게 드린 거에 비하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슈퍼코르사. 멈춰! 와, 진짜 일하다 쓰러질 것 같아. 드디어 드디어 팬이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더럽게 오래 걸리네. 팬 모터가 고장 난 걸 확실히 확인을 했거든요. 아예 직결을 해가지고 전기를 외부로 따로 따가지고 직결해서 아예 작동을 안 하는 걸 완전히 확인을 했고, 신품으로 냉각팬을 주문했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팬을 교체하고 라지에타를 달고 일단 팬이 작동을 하겠죠. 당연히 이제 새 거니까. 근데 팬이 나갔으니까 팬 갈아야지, 이건 너무 1차원적인 정비고, 그럼 팬이 왜 나갔을까? 혹시 팬이 너무 가혹하게 많이 오랫동안 돌아서 망가진 건 아닐까? 이런 의심도 해봐야 되거든요. 신품 팬을 교체하고 이제 엔진 온도가 103도까지 가열이 돼서 팬이 잘 작동한다고 해서 그냥 떨렁 출고하는 게 아니라 혹시 냉각수 라인에 어딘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잘 작업해 보겠습니다. 클러치 쪽은 잘 작업이 돼서 마무리를 졌고요. 네, 라지에타를 다 장착했고요. 뭐 오랜만에 라지에타 장착 기념으로 테슬라 주가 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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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야? 뭐야! 이거 진짜야? 전화, 전화, 전화. 여보세요? 나야. 전량 매도해. 와! 하! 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집에 갈래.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노동으로 돈을 번다? 그것만큼 미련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바닥으로 추락해버린 노동의 가치. 달리는 말은 이유가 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아, 안 해, 안 해. 내일 해, 내일. 아, 내일도 하기 싫다. 놀러 갈까?
저 혹시 지난번 머스크 형이랑 트럼프랑 싸울 때 화들짝 놀래서 손절해버린 호구 업체? <laughs> 모가지 180도 돌아간 흑두루미 업체? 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없을 겁니다. 그 정도는 참을 줄 알아야 두카티스트가 되는 거예요. 여보세요? 아, 엄마. 아니 그냥 엄마, 나 추석 때 소고기 사갈게.